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솔직히 이거 삼백이십 개 금방 녹을 것 같은데. 아, 왜 다 일반만 떠? 이거 계란짓 하는 거 아니야? 아, 첫 줄이라도 좀 잘 나와라. 일단 첫 줄을, 일단은 첫 줄이 치명타, 치명타는 뭐 일반이 나와도 그냥 쓰고, 일단 최소 영웅 이상 노리고 있습니다. 아씨. <laughs> 이거 공속 삼 퍼센트 돌려야죠 그냥. 이거는, 이거는 돌려야지. 이건 쓸데없죠? 아, 근데 벌써 도장을 지금 몇 개 먹었어. 지금 도장을 사십 개, 육십 개, 지금 육십 개 먹었네. 아씨. 치명 깔맞춤 어렵. 치댐 일일일도 그냥 넘김. 오! 오! 대박! 오! 치명타 확률 오 퍼센트? 이거는 써야죠. 오! 이거는 써야지. 오, 이건 넘어갈게요. 오, 대박이다, 대박. <laughs> 아, 대박 났어? 오, 씨, 다행이다, 씨. 자, 일단 첫 번째 줄은 치명타 오 퍼센트로 맞췄어요. 이건 무조건이라고? <laughs> 영영일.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옵션에서 노릴 만한 거는 뭐죠? 방어력, 치명타 저항, 뭐 모든 데미지 감소, 뭐 이 정도? 다 내 덕인 줄. <laughs> 아, 이거 잠궈? 어, 잠궈, 잠궈. 자, 이제 두 번째 옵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백 개, 백 개 썼네, 딱. 제가 삼백이십 개 있었으니까 지금 딱 백 개 써가지고 지-, 지금 치명타 오 퍼센트 올렸고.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웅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laughs> 이거 에이치피 이거 어때? 전설 두 갠데 이건 돌리, 돌려야죠 이거는. 아, 이거 가운데만 전설 떴으면 딱인데 아쉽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돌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돌려요? 아니면 그냥 써? 쓰고 넘어가? 돌려? 현재 도, 도장은 지금 백육십팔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돌리는 게 맞겠지? 음, 오케이, 돌릴게요. 아, 딱 두 번째 칸만 좀 잘. 오, 대박! 이건 들고 가야죠. 치명타장 십일 퍼센트. 이거는, 이거는 들고 가야지. 이거는 들고 가, 가는 게 맞나요? 이거 대박이야? <laughs> 아, 이거 좋은 거야? 초대박? 이건 무조건 쓰라고요? 와, 씨. 이건 무조건 써야지 그럼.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건 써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치명타 확률 오 퍼센트, 치명타 저항 지금 십일 퍼센트 챙겼습니다. 일단 잠그고. 그러니까 무과금이니까 들고는 가야 된다고. 초대박. 그래. 솔직히 한 줄이 좀 아쉽기는 한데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부터, 하, 이 가운데가 아까워. 아, 진짜. 자, 일단 여기에서는 이제 뭐죠? 명중, 스킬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일단 가져갈 만한 건 지금 이렇게 있고, 이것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과금도 이 정도는 타협이라고? 오케이. 일단 세 번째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아, 괜히 왔다고? 현재 제가 도장을 삼백이십 개, 삼백이십 개 모아가지고 지금 처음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대충 한 반절 썼죠? 지금 한 반절 백오십 개 썼는데 치명타 확률 그리고 치명타 저항 지금 이렇게 맞췄습니다. 솔직히 가운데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뭐 이 정도면 타협할 정도는 되죠. 자, 아, 명중이 좀 나와라. 일단 오늘 나쁘지 않은데 네 번째까지만 딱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명중 엄청 안 뜬다고? 이 정도면 아니라 제일 좋은 거라고? 그러니까 저는 일단 명중을 원하고 있긴 하거든요. 아, 이거 아깝다. 치명타 데미지. 아, 이거 엠피 뭐야. 아, 씨, 아쉽다. 오! 대박! 이거 대박 맞죠? 치명타 데미지 지금 칠 퍼센트. 이거, 이거 써야죠, 이거. 이거 써야지. 와, 미쳤다, 오늘. 와, <laughs> 쌉대박? 이건 초대박이라고? 아, 장고, 장고. 와, 지금 몇 개 안 쓰고 지금 떴어요, 지금. 이건 과금도 못 만든다고? 금손 인정. 자, 일단은 확인. 자, 이것도 잠글게요. 지금 현재 음, 지금 도장 약 한 백육십 개? 도장 지금 백육십 개 써가지고 치명타 확률, 치명타 저항, 치명타 데미지 지금 이렇게 맞췄습니다. 누가 보면 현질 한 오백인 줄. 그러니까 지금 한 백육십 개 썼거든요, 지금 도장을. 자, 이제 네 번째, 여기서는 이제 공격력, 공격력 가져가야 되는데, 공격력 모든 데미지 이 두 개 말고는 뭐 딱히 가져갈 게 없네요. 잠이 확 깬다고? 그니까 저도 솔직히 그냥 이 첫 줄이나 좀 잘 떴으면 좋겠다, 일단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뜨네. 자, 한번 네 번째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백사십사 개가 남았고, 이거는 진짜 공격력 떠야 되는데, 아, 제발 공격력 떠라. 오늘 느낌 좋은데. 아, 공격력이 너무 안 나온다고? 이게 진짜 무과금의 희망. <laughs> 와, 제가 이거 피브이피 했으면 이거 쓰면 됐는데 제가 피브이피를 안 하니까 솔직히 이거는 쓸데없는 옵션이죠. 제가 만약에 라인, 라인이면은 이거는 써야지.
근데 저는 전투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피비 유저였으면 미쳤는데 제가 전투를 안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사냥 유저니까 이건 쓸데가 없어. 사람들 모른다고? 음, 그러니까 저는 어, 저는 어차피 전투 안 해. 전투 안 해. 저는 공격력, 공격력 챙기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캐릭 팔 일도 없어요. <laughs> 이제 백십오 개 남았고 공삼이면 완팔한다고? 아, 공격력만 딱 떠주면은 진짜 오늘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 할 텐데. <laughs> 아까 그거도 할걸? 와, 진짜 공격력 안 뜬다. 공격력 이. 일단 이거 쓸까 그냥? 지금 어차피 다섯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일단 이거 쓸까요? 일단 이거 쓰고 이제 도장 모은 다음에 돌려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이거 쓰는 게 낫겠지. 음, 강, 그러니까. 네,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네요. 깔끔하게. 그리고 생각보다 잘 떴네요, 진짜 각인이. <laughs> 일단 생각보다 각인이 굉장히 잘 떠가지고 전투력은 이만 육천백까지 올라갔고 공격력은 백사십이까지 올라갔네요. 치확은 이제 삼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치명타 데미지 이제 사십구 퍼센트. 일단 그래도 오늘 스펙은 많이 했네요. 그래도 이제 사 단계, 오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제 맞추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각인은 졸업일 것 같아.